오세훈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은 자다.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실세 중에 실세였습니다. 국정원이 불법 사찰한 것을 보고받은 것에 박형준이 그 직책이 명시되어 있는 문건이 지금 여러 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흔히 말하는 빼도 박도 못하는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박형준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오세훈에 이어서 박형준도 굉장히 많은 의혹과 비리들이 있습니다. 특히 MB 시기에 민간인 불법 사찰, LCT 특혜 분양, 재산 신고 누락, 자녀 입시 비리, 가짜 미투 폭로 조작 등 의혹이 아주 많은 인물인데요. 박형준 부산시장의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오세훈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은 자다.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실세 중에 실세였습니다. 이명박이 저지른 모든 비리에 크고 작은 연루가 되어 있었다.
네.
이명박의 BBK, 다스, 도곡동 땅 다 자기 거라고 확인됐는데 끝까지 거짓말했잖아요, 온 국민을. 그때 이명박을 적극 비호하던 사람이 나경원과 박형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권 내내 촛불 집회를 탄압하고 또 노무현 정부 세력을 죽이기 위해서 온갖 불법 민간 사찰과 정치 공작이 있었는데 그때 그것을 주도한 세력이 박형준 세력입니다.
네.
본인 직접 지시를 하게 됐고 최소한 소극적으로라도 보고까지 다 받았습니다. 그가 정부나 여당에 대한 실망으로 그 틈을 타서 당선됐고 그를 뽑을 수밖에 없었던 민심을 존중하지만 그러나 그가 선거 과정에서 또 이명박 정권과 박근혜 정권 과정에 저질렀던 죄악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선거 끝난 다음에도 사실로 밝혀져서 확인되면 오히려 허위사실 유포라든지 개인 비리로 기소가 돼서 정치권에서 퇴출시켜야지.
네.
그런 어마어마한 흠이 있고 비리가 있는 사람이 시민의 대표로 선거에 나온다는 일 자체를 우리가 봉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민간인 사찰 관련해 가지고 얘기가 나와서 박형준 후보가 당시에 이제 나와는 관계없다, 왜 자꾸 공작을 이야기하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당시 그때 민간인 사찰 피해자셨죠?
예, 그렇습니다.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공작한 불법 민간인 사찰과 자신의 비판 세력 죽이기 정치 공작에 본인은 모른다 그러는데, 아니 본인의 지시로 만들어진 문건이 있고 국정원이 불법 사찰한 것을 보고받은 것에 박형준이 그 직책이 명시되어 있는 문건이 지금 여러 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박형준은 부산 지역의 시민단체라든지 특히 불법 민간인 사찰 단체들이 고발을 많이 했습니다. 4대강 죽일 반대했던 환경시민단체들과 민변의 변호사님들 등등이 박형준을 허위사실 유포로 여러 차례 고발했는데요. 이건 정말 흔히 말하는 빼도 박도 못하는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오세훈이 내곡동 셀프 보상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거짓말에서 빼도 박도 못하는 허위사실 유포를 저지른 것처럼 박형준도 불법 민간 사찰이나 국정원이나 검찰, 경찰 등을 통한 정치 공작의 총괄 기획자였다는 거 또는 그 핵심 세력이었다는 게 다 사실로 확인됐는데 자기는 모른다, 관여도 안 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다 사실로 확인됐잖아요. 빨리 시장 그만두고 정계를 은퇴하셔야 될 상황이죠. 검찰이 안 한다면 경찰이 수사를 해서라도 반드시 기소해서 정치권에서 퇴출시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으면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겠죠. 네, 박형준이 당선 직후에 박근혜 사면을 건의를 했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문재인 대통령이 어찌됐든 당선된 부산시장, 서울시장을 청와대에 불러서 못되고 나쁜 사람들이지만 민심에 의해서 선택됐기 때문에 그 존중과 예우로 축하도 하고 우리나라 제1도시, 제2도시의 수장들이기 때문에 어떤 정책 건의도 받으려고 소통하려는 좋은 치로 부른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느닷없이 박근혜 이명박 사면건의를 왜 합니까? 바로 그래서 오세훈과 박형준이 박근혜 이명박 정권 시절에 실세들이고 권력형 비리의 주범 내지 공범 내지 최소한 종범이라는 것이 사실로 확인된 자리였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박근혜 이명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분노하고 있고 이들은 지금도 자신들의 죄악을 인정도 사과도 반성도 안 하고 있는 놈들입니다. 천번 만번 심판을 더 받아도 모자랄 판에 어떻게 그 자들을 사면한다는 것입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것만으로도 우리 국민들은 오세훈과 박형준을 마음속에서 아웃시켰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앞으로 반드시 이들을 몰아내야 될 이유가 또 하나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내년 대선에서 적폐 세력, 이 세력들을 어떻게 심판을 해야 될까?
예. 선거 때 정부 여당에 대한 실망, 개혁의 미진함에 대한 비판으로 오세훈과 박형준을 뽑았지만 대안에서 뽑은 건 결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서울시장 부장이 되자마자부터 다시 투기 세력이 부활하고 집값이 뛰는 문제들, 그 다음에 청년들과 서민들의 예산이 삭감될 위기에 놓이는 문제들 등이 또 널리 알려지면 국민들이 적폐 세력들에 대해서 다시 분노하게 되고 규탄 여론이 확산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이명박 박근혜 사면 아닙니까? 죗값도 치르지 않은 자들을 앞잡이 노릇을 하는 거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그들의 본질을 또다시 알게 된 것이거든요. 이런 자들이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수구냉전 기득권 세력과 극소수 특권 세력만 비호하고 대변해온 자들이 집권할 수 있게 제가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전국의 모든 민주, 진보, 애국 시민 세력들이 연대하고 연합하고 이 자들을 말끔히 심판할 수 있는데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끝까지 열심히 함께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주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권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홍보하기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합니다.